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캐스비 트윌리힐리 레인메이커 딸랑이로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경쾌한 소리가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고 예쁜 혼합 색상이 시각적인 자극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국민 딸랑이, 귀여운 아기 손가락 캔디 디자인. 37% 할인된 9,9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15,900원에서 득템 기회. 아기들의 촉각 발달을 도와주는 2종 딸랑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인그린 국민 딸랑이 2종 세트. 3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장구, 나팔 딸랑이와 삑삑이까지 우리 아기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출산, 백일 선물로도 좋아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용 딸랑이, 메리메이어 태기스 드래곤. 부드러운 촉감과 예쁜 색감으로 아기의 감각을 자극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깜찍한 Greenlife 딸랑이 치발기 세트로 우리 아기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10% 할인된 17,670원에 만나보세요. 혼합 색상으로 아이의 시각 자극에도 좋아요.